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모든 버섯 소개해드립니다. 포장하고 있습니다. 느타리 한 송이, 노루궁덩이 한 송이, 노란 느타리 한 송이, 한 송이 두 송이 정도 모자라면 무슨 하얀 느타리 버섯 한 송이 넣겠습니다. 그리고 목이버섯, 생목이버섯. 자, 다음에 황금 맛송이 버섯 한 팩 500g입니다. 모자라면 또 넣을게요. 모자란다. 됐다. 모든 버섯 한 팩에 500g입니다. 잘 보죠? 하나에 6,000원입니다. 하나에 6,000원이에요. 여러분, 다들 이거 필요한데 전화해 주세요. 예, 택배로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 보내면 내일 받아요. 그리고 이 용기로 괜찮아요?
응?
이 용기로 해.
모두?
네.
응, 괜찮아.
예뻐.
응?
<laughs>
아니, 어떤 사람은 더 이쁘다는 사람이 있어.
네.
깨끗해 보인다고.
네, 맞아요.
응, 다 보여서.
다 보여서 양이 많이 보여요.
이게 뭐야? 응. 아니, 이 김치 안 먹어? 이거 깍두기 무김치 안 먹어? 아휴, 김치라고 저거 많이 줬어. 어떻게?
야, 우리 사모님이 지금 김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사장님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예, 모둠버섯 한 팩 500g에 6,000원. 택배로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보내면 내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3만원 이상 택배비 무료합니다. 이거 선물용 많이 썼어요. 농협에서 주문 많이 와요. 6,000원, 이만큼 6,000원, 뭐지? 선물하면 좋죠. 6,000원 밖에 안 나와요. 이거 우리 쇼핑백도 있고, 쇼핑백에다가 2개씩, 3개씩, 5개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수료분 박스에다가 2개까지, 2개부터 10개까지, 8개까지 포장할 수 있어요. 3만원 이상 택배비 무료합니다. 그래서 한 박스 5개 들어가는 거, 들어가 주문해, 아니, 5개 주문하면 택배비 무료합니다. 택배비 4,000원입니다. 한 박스 4,000원이에요.
이것은 추석하고 설날에 주문 많이 와요. 네, 몇천 개 주문 나와요. 그래서 추석하고 설날에 너무 바빠요. 추석하고 설날 미리 주문해야 돼요. 미리 주문 안 하면 물건 모자라서 주문 못 받아요. 그리고 설날하고 추석에 택배 인지 끝나서 이거 생거라 택배 늦게 안 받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늦게 주문 안 했다면 직접 인지 있어요.
너 오늘 많이 땄냐?
네.
다리 많이 땄어?
느타리?
응.
느타리 오늘 모르겠네.
100개 되겠어, 100개?
택배 있어요? 노랑 택배, 모든 택배.
안 땄어.
안 따왔어.
어?
안 따왔어. 다른 좀. 택배 무슨이요?
어?
택배 무슨이요?
택배?
네.
올라와가지고 있지.
아직 몰라?
어. 이따가 좀 이따 하지.
우리 사장님이 배달 오셨습니다.
나이트클럽에서.
아침마다 배달해야 돼요. 로콩푸드에서 배달 갔다가 저기 사람들이 또 한 점씩 가져가줘요. 로콩푸드에 친점이 있습니다. 친점. 박스가 누루궁뎅이 버섯, 느타리 버섯, 노란 느타리 버섯, 하얀 느타리 버섯, 이렇게 목이버섯, 붉은 맛송이 버섯. 이것은 그냥 목이 아니라 털목이, 털도 있고요. 털목이 버섯하고, 예, 한국에서 이거 재배 많이 없어요. 우리 농장만 재배하고 있어요. 이거 아삭아삭 하는 거예요. 엄청 맛있어요. 이거 잡채 하면 너무 맛있다고. 그리고 단백질은 엄청 많아요. 이것은 사부사부하고 절곤하고 삼겹살하고 된장찌개에 넣어도 맛있어요. 다 모두 맛있어요. 이것은 무농약 친환경이라고 그냥 씻지 않고 그냥 바로 잡수 있어요. 네, 씻지 말고 이것을 하우스 안에 직접 뭐지? 하우스 안에 깨끗하게 재배했으니까 네, 물까지도 검사했다고. 그래서 무농약 약 하나도 없어요.
노란 산느타리 못 써.
어디 가요?
저기 바라네.
아, 배달. 모두 안 가져가요?
모둠 있어.
지금이 우리 사모님이 파란 농협에 배달 가겠습니다.
우리 농장 경기도 화성시 팔달면 우장리 160-1. 팔전 농장입니다. 이거 안 되네. 아, 이거 <laughs> 용기 틀려. 까만 용기. 저 전화번호는 010-5582-2013입니다. 여러분, 누구 여기 직접 오고 싶으면, 예, 저 전화번호에 연락 주세요. 예쁘죠? 노란 느타리 버섯 엄청 예뻐. 이것은 시시한데 사람들이 다들 맛있다고. 우리 버섯은 무농약 친환경 버섯입니다. 그래서 안심 드세요. 걱정이 없다고. 네, 모든 버섯입니다. 모든 버섯, 모든 버섯. 여기 저기 다 주소하고 전화번호하고 버섯 이름 종류 다 있습니다. 여기 무농약 친환경 버섯입니다. 예, 여기 바코드도 있고요. 여기 하나 바코드 찍으면 6,000원 나와요. 마트에서. 네, 여러분, 오늘은 모든 버섯이 여러분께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 한 가지씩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은 지금까지 끄겠습니다. 다음에 동영상에 따라 보세요.
그리고 딴 영동상 보되면 여기 저 동영상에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다음에 동영상에다가 노루궁뎅이 버섯, 황금맛송이 버섯, 버섯들이 버섯통에 들어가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동영상 끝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봐요.